안녕하세요 여러분, 혜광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을 기억하시나요? 가만히 나타샤를 보니 겨울에 올 것처럼 생겨서 겨울로 타임슬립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캠핑장에 손님이 왔는데요. 웬 곰 한 마리가 코카콜라 북극곰의 저주를 받았는지 연속으로 곰만 나옵니다. 나타샤 크레센도에 데려오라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예전에 데려오지 못했던 저희 위시 주민 나타샤를 데려오려고 하는데요. 이 오프닝을 찍을 때까지는 몰랐습니다. 나타샤 하나를 데려오기 위해 한 마리가 아닌 두 마리의 주민을 내보내게 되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주민 노가다를 하게 될 거란 것을 말입니다. 오늘 크레센도에서 이사갈 주민은 바로 리카입니다. 나타샤와 같은 성숙 주민이기도 하고 삼 개월 정도 같이 지내보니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오, 개빡쳤습니다. 나는 화 못 내는 줄 아나. 우리 마리모는 나만 있으면 되지. 그치? 리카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캠노로 데려오지 못했던 나타샤라 우선 캠노로 나타샤를 찾고 리카를 밀어낼 겁니다. 캠노하는 법은 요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캠노가 동숲 노가다 중 제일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캠핑장에 들어가는 그 설렘, 위시 주민이 나왔을 때의 그 쾌감에 빠져서 캠노를 즐겨하는데요. 그래서 캠노하는 김에 카탈짝도 하려고 요 가구나무와 레시피 공병 고정 작업도 해준 겁니다. 캠핑장에 손님이 왔는지 확인하면서 가구랑 공병을 파밍해줬는데요. 탐슬 한 번에 가구 네 개와 공병 두 개를 얻을 수 있어서 좀 더 즐겁게 캠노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생기는데요. 캠핑장에 온 주민들인데 이 주민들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네, 다 단순 알발 주민들이죠. 캠핑장에서는 섬에 없는 성격의 주민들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 현재 크레센도엔 단순 알발 주민이 없어서 캠핑장에 단순 알발 주민들만 나오더라고요. 평소에 저였다면 삼십 마리 정도는 만나고 그제서야 눈치를 챘을 텐데 생각보다 빠르게 알아챘습니다. 하. 빠르게 캠노를 멈추고 마이티켓을 챙겨 마일섬으로 떠났는데요. 혹시 편집 중인 저랑 같은 생각 중이신 분? 네, 정말 한숨 나오죠? 빈집터도 없으면서 마일섬 가서 주민 찾고 있네요. 과거에 저도 머쓱해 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 눈 감아주기로 합시다. 자, 그럼 이제 이사노가다를 시작해줘야겠죠? 이사노가다 방법에 대한 자세한 방법은 요 영상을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관광이들이 마일섬 투어 컨텐츠를 굉장히 좋아해서 얼른 이노를 끝내고 같이 마일섬 투어를 떠나면 좋겠다 생각해서 깜짝 방송을 켰는데요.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방송은 무려 아홉 시간이 지나고서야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 노가다로 보내고 어, 마일섬 투어까지 약간 켜낭 느낌으로 하다가 갑자기 잠들면 어떡하죠? 차둘! 안돼, 차둘! 뭐가 문제야?
어? 저 쭈니랑 진짜 안 친하거든요? 어, 이거 고민하고 있었구나. 아, 이거 진짜. 아, 이제 갈 때 안 됐어? 아, 진짜 왜 그래요, 진짜. 친밀도 문제가 아니라 제가 지금 그냥 객기 부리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그런데 이사노가다에서 이렇게 오래 걸리고 마일섬에서 갑자기 열 번 안에 바로 나타샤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럴만해, 그럴만해. 아, 그냥 울타리 막을 걸 그랬나? 아, 근데 막자마자 뭔가 바로 이사고민 띄우면 또 킹받을 것 같은데? 아유, 정말. 아우, 이거 나 울타리 설치하기 너무 귀찮은데? 아니, 해야 돼. 어? 와, 이거 내가 말했잖아. 이거 울타리 치면 다음날에 바로 고민한다고. 나 이거 귀찮은 거 이거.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내가 울타리 안 친다고 했잖아. 어. 네, 이사노가다 세 시간 걸렸고요. 이제 마일섬 투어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올려. 으. 라지오. 라지오 귀여운데? 라지오. 어, 잔디. 바캉스로 놀러왔어? 어머, 쟤는 누구야? 처음 봐. 처음 보는 주민은 환영입니다. 쿠스캐쳐. 와, 진짜 처음 보는데요, 쿠스캐쳐? 뒤에서 일 티어라고요? <laughs> 줄 알았어. 샤브렌. 샤브렌 기억나요. 뭐냐, 너? 반데스. 어, 많이 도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못생긴 애들만 나오면 돌기가 싫어져요. 이렇게 딱 돌았는데 뽀얌이 나오고 막 부캐 나오고 내가 데려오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인기 주민 좀 만나고 이러면 볼맛 나거든요. 어, 밀크다. 아, 얘는 조금 귀엽다. 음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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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다, 한나. <gasps> 나 부텐도 초기 주민. 한나가 초기 주민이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근데 완전 정 들어서 진짜 정 너무 들어가지고 한나 보낼 때 조금 약간 누, 눈물 찔끔 할 뻔했어요. 한나를 보내고 나서 조금 후회했어요. 아, 그래도 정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왜 한나를 보냈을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톨도톨. 다람이 진짜 귀엽습니다, 여러분. 다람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나타샤 나오겠는데? 어머, 약간 병든 것처럼 생겼어. 다리에 존박이 뭐야? 곰팡이 핀 늑대라니요. 말넘심이야. 아, 나도 별반 다를 게 없구나. 나 병든, 병든 것처럼 생겼다 했지? 어, 오늘 뭔가 좀 이상한데? 오늘 저 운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까 아롱이 싫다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아롱이가 나오지? 아, 아따 맘마. 너가 우락이구나. 우락, 부락. 우띠다, 우띠. 카라멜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진짜 오늘 무슨 날인가? 말이. 아, 아, 어, 사모다. 귀여워, 사모. 나타샤 잡으러. 아, 킹받아. 귀여워서 킹받아. 아, 근데 뭔가 삐리 잭슨 나올 것 같아요, 오늘. 나타샤 나오기 전에 오늘 잭슨이 나올 것 같아요. 어? 귀여운데? 역시 오리인가? 오리는 진짜 반은 먹고 들어간다. 원숭이. 저번에도 만났거든요. 이 언니는 마일섬 돌 때마다, 돌 때마다 나오네. 마리아 언니. 언니, 여행 그만 다녀. 또 나왔죠? 이거 시간 한번 바꿀 때 됐습니다. 오케이, 이거 타임 슬립 한번 할게요. 귀용. 지금 내 마음이 그래. 귀용. 어, 캔이다! 저 캔 처음 봐요. 왜 이렇게 귀여워요, 해, 캔 할아버지? 저, 아니, 형이 왜 또. 오, 오, 알겠어, 알겠어. 잊지 않을게. 어, 또 나왔다. 오케이, 무소유 가보자. 어떤 주민이 나와도 네, 화가 나지 않을 겁니다. 모든 친구들을 존중하고 <laughs> 존중할 겁니다. 와!
와, 빨갛다. 와, 오늘 사자가 많이 나오네요. 와우! 짱구 닮았네. 제가 짱구 참 좋아하거든요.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엉덩이가 진짜 귀엽다. 와. 아, 나쁘지 않아. 철수 나쁘지 않아. 초기 땡. 오케이, 땡. 시간 지났습니다. 아, 땡이라고 하길래 저는 데려오고 싶은데 오파리가 제가 싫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못 데리고 와요. 땡이래요. 땡. 앙? 어디서 앙파리야. 아니, 아니, 아니. 아, 귀여워. 어. 존중이 지금 안 되는데 존중 메타를. 오늘의 결론. 동모니즘은 없다. 하지만 동모니즘에라도 의지하고 싶은 이 동숲 유저의 마음은 지켜주자. 나키. 마사마. 아니, 그 별장에 집 지어줬는데 왜 여기 있죠? 아, 귀여워. 제천이도 특색 있어서 좋아요. 아, 진짜 힘 빠지는 비주얼이다. 벨마. 음, 할 수 있어. 나는 괜찮아. 가보자고. 아, 진짜. 아, 진짜 멘탈 털릴 것 같아. 어, 아, 아니네. 아, 나 릴칸 줄 알았어. 아, 미안. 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오늘 마일섬 운이 왜 이러지? 최악인데? 큰일 났다. 아, 진짜. 또 나왔어. 아우, 진짜. 아우. 쟤 진짜 왜 저래? 이런 곳에는 나타서 없을 것 같아. 어휴. 어, 어, 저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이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어, 어, 이제 도망가야 돼. 어? 어, 뽀야미야.
아, 귀여워. 뽀야미 귀여워. 어, 그 손가락이 안 닿는데 박수 소리가 어디서 나나? 배를 때리는 건가? 근데 얘 왜 이렇게 말투가 착해요? You have 마리모. 아, 맞아. 아, 나, 나 친절함 둘이야. 나 귀요미도 있고 마리모도 있고. 돌아가겠습니다. 뽀야미는 여러분들의 마일섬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말티켓 이제 한 장 남았거든요. 약간 또 개미핥기나 코끼리나 코뿔소 나올 것 같아요. 아유, 아유, 단무지야. 아, 나타샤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자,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가볼게요. <laughs> 아, 멘탈 터지고 있어. 아니, 멘탈 안 터졌어. 이런 마음가짐으로 나타샤 못 데려와. 정신 똑바로 차려. 내가 잘 나야 돼. 멋진 녀석을 데려오려면 내가 더 멋진 녀석이 되어야 돼. 바로 뛰어가겠습니다. 핑크색 봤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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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 놀래라. 나 나타샤인 줄 알았어. 아, 빙티 귀여워. 데려오고 싶다. 어, 뭐야, 빙티 왜 이렇게 귀여워요?
놀아줘래. 놀아줘. 어, 놀아주고 싶어. 내가 놀아줄 게 지금 이거밖에 없어. <laughs> 아, 빙티 나중에 또 데, 아, 데려와야겠다. 아, 근데 이게, 아, 타마. 고양이 테크 탔거든요. 이거 잭슨인가? 만약에 오늘 잭슨이 나오면 잭슨 데려오고 이번 주에 나타샤 데려오는 거는 계속 할게요. 오! 와, 이게 잭슨이 나와? 제 생각에는 나타샤 영상이었기 때문에 제가 갑자기 잭슨 데려오겠다 이러고 잭슨이를 데려오면 안 되니까 오늘 잭슨이 데려오고 내일 다시 나타샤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우리 섬으로 와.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한테 조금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 게, 원래 사실 나타샤가 캠핑장 노가다로 하게 되면 이제 금방 오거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걸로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캠노가 보고 싶으세요? 아, 진짜? 아, 캠노 한 열트하고 마일 해볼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아. 벌써 어, 삼? 뭔가 느낌이 좋은데? 아, 너무 나. <laughs> 와, 진짜 미쳤다. <laughs> 아, 아, 진짜. 내가 어제 얼마나 힘들었는데 오늘 방송하자마자 나오냐. 오! 이거지.
자, 이렇게 나타샤가 크레센도에 오게 됐는데요. 나타샤를 데려오려고 캠노 했다가 이노 했다가 마이티켓은 또 이백 장이나 쓰고 얼떨결에 잭슨이도 데려오게 됐습니다. 주민 노가다를 오래 한 만큼 영상 녹화분도 길고 생방송으로 진행해서 매끄럽게 편집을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아쉬운데요. 그래도 저의 오랜 위시 주민이었던 나타샤를 강강이들과 함께 데려오게 돼서 몇 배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유바!